이래부터 내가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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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빠질 때 빠질 수 있고 계속 원하는 거
야. 오.
네.
미안하다.
그냥 어쩔 수 없어.
누가 몇 등 하네. 동생.
내가 어떻게
누가 몇 등 하네. 어?
아, 여기는
내가 있으면 계속
뛰고.
내가 가면 네가
아니, 더 해줘.
고님 막걸리. 호호.
내 동생 형아 믿고 있어라.
세 병.
미안하다. 내가 볼게.
짠.
어?
나는
와, 진해 보인다. 고님 막걸리다.
고우님은 또 뭐야?
자, 받으시오.
네.
동생이
콸콸콸콸.
그 먼저 아니
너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? 셋.
어우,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
<laughs>
막걸리만 먹어도 배부르겠어.
쭉. 자, 건배. 짠.
아니면 아닌 거고 비면 빈 거고 직장인 건데
직장이요.
어우, 되게 깔끔하네.
아니어도 돼요.
아, 고우님이 아니라 깔끔님인데?
싶은 거지.
깔끔님?
뭐가
깔끔한데? 맛보죠.
없어.
불만성 있죠.
그 얘기해봐. 그냥 뭐냐고.
아, 오, 고구마.
불만사항 얘기해봐.
하나씩. <laughs> 방망이. 쭉. 짠. <laughs> 좋아.
왜 그런 말 잘만.
사장님, 그러면 이거 안주가 공짜예요? 안주가 공짜?
예. 그거 없지.
진짜야?
그건 없지.
우와.
저
크게 불만은 없어요.
근데 시하고 없어.
이야. 조기.
저 그 지금까지 전에 그 내가
이야.
시가 일을 할란가 안 할란가 몰라. 이제 말을
맞아요, 맞아요. 그거 알죠?
우와.
일단 여자 태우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
어떻게 될란가 몰라. 근데 시를 붙잡아야 할 입장이야 나는.
그러면
선생님
동생, 형 내면
우. 쪼기.
옴시러 왔니? 호박을 사올라 했더니 호박이 없어.
자, 한 마리씩. 자, 짠.
근데 생각이 안 되고 내가 아, 저거 가져가야 나 한 줄
자, 우.
야, 젊은 애들 죽네.
짠.
빠상이 알지?
그래.
어?
아, 버스 귀신이라고 했잖아.
빠상이.
내 입에다
와서 누군데?
음.
이건 안 돼.
아, 김목도 몰라지.
<laughs>
내가 보내네.
이모, 알지.
빠상이.
어우, 짭짤해, 짭짤해.
하루만 해봤어.
짭짤하네, 짭짤해.
하루만 해봤어.
내가 그 김목팀에 보내준 거야.
야, 배도 안 부르고 딱 좋네. 이런 거 안주.
음.
아,
<laughs>
그래.
뭐냐면, 저 아리랑, 삼성남 앞에 거기
아니, 그애.
음.
있구만. 내 집도 알고 있어.
그래.
나도 한 마리 뜯어야지.
나는
<laughs>
내가 기사하고 있는데,
5천 내가
아이고, 참.
야, 일로 와.
너네 없잖아.
여기, 야, 일로 해.
아니 혼자 사는 사람이 뭐 아, 언니 나 많이 먹어.
여기 왔어. 근데 내가 몰라 들어갔어.
못 나이는 다른 사람 있어요.
일로 올 수 있어.
근데 지금, 내가 가까 동생,
내가 야, 일로 와 하면 오는 거야.
그래, 여기 갈게.
나 남자 호운데
형 크기는, 그래, 가서 돈 챙겨주고, 근데, 안 챙겨주니까 나도 가는 건 안 돼.
오.
아니,
그 기목이, 거기
내가 올랐잖아.
<laughs>
하도 당연히 가서.
했는데
음.
그래서 내가
나도 그래서 걔 그만두고 갈까?
자, 짝,
한번 갈까?
음.
쇼,
3개월 잡았는데, 농사애들이 왜 그만하고,
띵.
음.
<laughs>
지 뭐, 13만 차리, 나는 지가 9만 원.
그 앞뒤도 중요좀
흰자만 나왔어.
음.
지도,
띵.
그래서 내가
어.
아니
우리 팀에
담배 여기 손 밑에 나가서
상우하고, 상우하고 나하고는 10개, 10개 다, 밑에 다 잡아요.
됐어요. 둘.
가서 10개 못 잡아.
짠.
하지 못해.
나 고구마 저거 싸게 샀다.
차, 아예 하루에 10개 해봐라. 5개 해봐라. 못
나는 7,000원인데
아, 파김치 맛있겠다.
동원해서 갖고 내가 이해된다 했어. 내가 한어의 동원이다.
우.
내가
아까
한
<laughs>
그 추자 앞에서 해서 누구 해서 내가, 그거 내가, 어머니 내가 그리 했다.
달에 당이 작은데 5,000원 달래. 아줌마 당도 작고만 뭐 5,000원이야.
얘 지금도 10개 내가
알아서 넌 일장은 말고 그냥
음.
아니, 나
형님, 솔직히
젓갈에만 싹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. 쇽쇽쇽.
동호회를 할 때
왜 푸석푸석한데 이거 못 좀 푸석푸석한데?
딱 나는 거보다 받아서 넣는 게 더 편해요.
어. 그렇죠.
익었는데?
자, 안주 사러 갑시다.
그만 하면 돼요.
야, <laughs> 날개.
4,000원이야.
<laughs> 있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예, 많이 파세요. <laughs> 우, 빨리 가자. 마늘링 기다린다. 빨리 가자.
아, 펌을 하라고 알았어.
그때 돈 근데 빨리 난 거.
맞다.
응,
빨리 난 거.
닭날개.
알았어.
파장이라.
오.
너 끝내.
이게 돈이
없어.
끝내. 나는 너 같은 놈 알았어.
<laughs>
휘발름 사는 이거 휘발름이 뭐
오.
개새끼보다도.
짠.
음.
네가 개보다도 못한 놈.
야.
개보다도.
바로 먹으면. 아싸, 크다.
걔는 아까는 인간성이라도
오, 맛있겠다, 이거.
크지?
개보다도 못한 놈.
오, 이거 깨통닭 그거야?
씨발로.
오.
만나지를 말자.
오.
<laughs> 띵.
저런 개보다도
음.
얘기하면 안 돼.
<laughs>
못한 놈.
언제 갈라나?
아.
일단 해가지고. 하나님
짠. <laughs> 예.
음. 맛있다.
아유.
깨가 들어가니까 더 고소해.
네가 이 새끼한테
저기
말씀드려.
빠지고
사장님 혹시 닭날개 하나 드실래요?
아니, 드세요.
하는데?
나는
어?
아유, 되게
가능하다.
많이 드셨어?
맛있는데.
네, 드세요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사다 먹게 해서 감사합니다.
네, 아니요.
<laughs>
미안하고.
오.
음.
짠.
미안하고.
음. 이 막걸리랑 닭날개도 잘 어울리는데?
<laughs> 그
아유, 나는 어떻게든 꾸려나가라.
내가 뭐 밤에
원래 생맥주에 이게 <laughs> 치킨인데 이게
나 어떤 마음으로 내가
응. 근데 막걸리랑도 잘
우리가 안 올려
그래요.
어울려.
막걸리랑도 또 잘 먹네.
응.
나 똑같아.
자, 짠.
먹는 건.
<laughs>
월급쟁이하고 똑같다고. 그 대신 내가 머리는 더 썼지.
아, 한번 먹어볼까?
내가 하는 얘기
응.
깨통닭.
그래요. 많이 하면은 겨울에는 이제는 뭐 남는 것도 없어. 겨울에는 일도 없어.
그렇죠.
꼬도소도하네.
응, 신기하다.
<laughs>
내가 솔직히 얘기할게.
진짜 깨가 들어가니까 더 고소해.
그러니까 손 안 대고 파
나 7, 8,
음.
응, 깨 들어간 통닭은
풀고 돈 더 주고
6, 6, 7, 8.
처음 먹어본다.
파 풀고 지금.
내가 어디
응.
얼방 밑에.
가서도 해야 돼.
응.
오.
내가 한 7, 8개월 나와서 해야 돼.
공깃밥 대신 오.
딴 거 떠나서 아까 좀 전에 님이
고구마 올리고. <laughs> 파김치.
남는 거 없다고 해보시니까
야, 맛있겠다.
그것은 솔직히
내가
그것은 정말로 얘기하자.
달콤하면서 짭짤하겠네.
내가 알아서 솔직히 봐봐.
아. <laughs>
아니 그렇게 얘기했어. 다 죽는데.
근데 솔직히
맛있다.
맛있어?
이모들.